교회는 하나다 이거예요. 십사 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십오 절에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십육 절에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팔 절에 그로 말미암아 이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고, 십구 절에 하나님의 권속이고 동일한 시민이고, 또 이십 절에 모퉁이돌, 이건 이제 건물을 세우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시고, 이십일 절에 그 안에서 건물마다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돌로 삼아 다 연결된 형제 자매들로 말미암아 성전이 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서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누구는 문으로, 누구는 벽으로, 누구는 바닥으로, 누구는 창문으로, 누구는 지붕으로 각자의 역할이 있어요. 그것이 다 이렇게 건물 칠 때 연결을 하잖아요. 다 연결해가지고 딱 집이 되면 그 집이 보다 이십이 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다 연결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옆 사람 쳐다보세요. 지금 연결되고 있나? <laughs> 다 연결된, 우리가 한 몸이에요. 다 연결된 이 몸 안에 누가 임한다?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된다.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내가 함께 있느니라. 왜 나 혼자 있을 때 함께 있다고 안 하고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우리가 같이 공동체로 모여 예배하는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나 혼자 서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연합을 위하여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성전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악해요. 우리는 여전히 그 악한 세상에 내 신앙 하나 지키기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보호가 필요해요.
누가 보호해 주나요? 하나님이 보호하시죠. 하지만 이렇게 연합된 교회 안에 우리는 공동체가 보호해 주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너무나 내 개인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거예요. 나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공동체 안에서 보호하심을 받고 이 공동체 안에서 동일한 목적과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미스터 선샤인, 저는 지금도 가끔 유튜브로 이렇게 짤로 보는데 재밌어요. 다 안 보시고 나만 봤나요? 네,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 이제 조선 시대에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이병헌이 그런 대사를 해요. 자기도 이제 다 눈치를 챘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그 영상을 열심히 찾았는데 못 찾았어요. 근데 또 찾아도 틀 수가 없어요. 예, 유튜브 큰일 납니다. 방송국 거 잘못 들었다가는. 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마치 이병헌이 제가 대사를 하는 것처럼 한번 생각, 제 얼굴에 이병헌이 안 그려지실 수도 있겠지만 마치 이병헌이 대사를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어? 그렇게 말해요. 호텔을 운영하는 그 키노인가요? 호텔을 운영하는 주인, 주막을 운영하는 여인, 도자기 굽는 사람, 포수, 고종황제 옆에 그 관리, 이 모든 사람들은 각자 다 다른 역할을 하고 있는데 무엇을 위해서 지금 똘똘 뭉친 한 조직이 되었어요? 독립운동을 위해서 똘똘 뭉친 한 조직이 되었어요. 다 역할이 다르지만 그 역할 속에서 오직 머릿속의 목적은 독립운동을 위해서 하나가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독립운동, 하나님의 나라 운동에 여러분이 하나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는 이런 직장, 누구는 저런 사업, 누구는 공부하는 학생, 누구는 주부, 누구는 어린 아기, 뭐 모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운동을 위하여 하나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우리 비밀 결사, 비밀로 우리는 다 <laughs> 하나님의 나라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 예. 생명 걸고 오직 이 하나님의 나라 운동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 검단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꾸기 위해서. 여러분, 이 교회에 어떤 꿈을 꾸고 계십니까? 같이 꿈꾸며 비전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요즘에 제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또 이 다음 세대에 대한 꿈이에요.
중고등부도 많아지고 주일학교도 많아지고, 아멘을 안 하시네요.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중고등부도 많아지고 주일학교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청년부도 많아지고 장년부도, 여러분 금방 큽니다. 중고등부, 주일학교 오 년 십 년 금방 가요. 전도하러 나가보면 다른 데는 애기들이 없는데 우리는 애들이 널려 있어요. 그래서 지난, 지난주에 전도하다가 우리 그 집사님, 조세한 집사님이 김포 양곡인가요? 거기에 뭐 어떤 교회를 얘기하는데 제가 그 교회 목사님에 대해서는 언론을 통해서 많이 봤는데 그런 교회를 세우신지 몰랐는데 김포에 교회를 세우셨는데 큰 체육관이래, 체육관. 그리고 그 체육관이 주중에는 그 동네 사람과 청소년들이 운동하러 오는 스포츠센터고 주일에는 의자를 깔고 예배를 드리는 곳이래요. 애들이 바글바글하대요. 김포 거기 양곡인가 양촌인가 조금 그 약간 구석인데 그렇게 애들이 많대요. 왜냐면 마당에는 축구장이 있대요. 누군가 넓은 땅을 기증해서 그렇게 뭔가 아이들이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다른 데는 없는데 그렇게 많다는 얘기를 듣고 기도했어요. 누가 하나님 땅 좀 기증하게 해주시면 <laughs> 우리도 우리도 <laughs> 지을 수 있다. 네, 할렐루야. 아, 왜 지금 웃으십니까? 예, 모르는 일이잖아. 하나님의 일은. 예, 그 분당 우리 교회 가평에 뭐 몇만 평 기부하고 누가 또 뭐 어마어마한 돈을 기부해서 지금 장애인 선교센터를 만드신다는데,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제가 굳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이 거룩한 운동을 위하여 하나가 된 사람들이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이 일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비전을 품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의 사업장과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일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서 내가 그 놀라운 비전에 함께 동참하고 주님의 교회와 다음 세대를 세우고 살리는 일에, 우리 지금 찬양팀도 빨리 세워야 돼요. 빨리 더, 더 많은 세션과 더 넓은 장소와 천장이 이렇게 낮으면 안 돼요. 고가 높아야 돼요. <laughs> 찬양을 하려면 고가 높아야 돼요. 어, 앞에 이거 스크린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스크린을 해야 되고, 어, 조명도 훨씬 많이 달아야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이 거룩한 운동에 저와 여러분들이 동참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다음 세대가 문제잖아요. 지금 교회가. 아니, 중고등부 열 명이라니까 그 정도면 중형교회래요. <laughs> 아이들이 없어요.
여러분, 이 비전을 온라인에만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꿈을 이룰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운동을 집에서 유튜브로 예배 드리면서 어떻게 이 꿈을 같이 꾸고 이 거룩한 공동체에 함께 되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겠습니까? 자기 신앙 하나 지키기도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실 때 아담 혼자 있는 것이 뭐예요? 좋지 않아. 원래 하나님 보기 좋았더라. 만들어 놓고 다 보기 좋았어. 딱 하나 보기 안 좋았어. 뭐가 안 좋았어요? 아담 혼자 사는 것이 보기 좋지 않아. 그래서 하와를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담, 하와 이 공동체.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결국 무엇 하려고 창조하셨다? 공동체 만들려고 창조하셨다. 함께 연합하기 위해서 창조하셨다. 그래서 하나님도 세 분인데 한 분이고, 한 분인데 세 분이고. 할렐루야. 우리 온땅의빛 성문교회도 사십 명인데 한 목적이고, 사십 명인데 한 뜻이고, 사십 명인데 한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인데 한 분이고, 한 분인데 세 분이고, 뭐 분신술도 아니고. 여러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저는 이 삼위일체가. 왜냐하면 여러분 등 뒤에 한 명만 있어도 든든해요, 안 든든해요? 든든해요. 그런데 세 명 있으면 든든해요, 안 든든해요? 더 든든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분이 하나인 거예요. 결정적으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삼위일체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 뭔지 모르세요? 내가 하나님 손만 붙잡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잘 기억하세요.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의 연합에 내가 들어가게 되었다. 성부, 성자, 성령의 공동체에 나를 끼워주셨다. 내가 연합하게 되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일찍부터 나를 선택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 위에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내 죄 대신 지시고, 성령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혼자 있게 마시고 내 속에 들어와 이제로부터 영원히 내 안에 살아계시니 성부, 성자, 성령이 오직 나를 위해, 나와 연합하기 위해, 나와 함께하기 위해 우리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한 영광이 어디 있나요? 여러분이 청와대 가서 한 자리 차지한다고 이것보다 좋을까요? 성부, 성자, 성령, 내가 그곳에 함께 들어가 그분과 연합하게 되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세 분도 너무나 좋은데 이 세 분이 나에게 주신 온땅의빛 성문교회 이 공동체, 우리 집사님, 권사님 늘 나를 위해 염려해주고 우리 서 목사님 열심히 목회하라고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도 누가 어렵고 힘들 때 같이 손잡아주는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셨다. 성부, 성자, 성령, 그리고 나, 그리고 수많은 성도들이 연합하는 이 아름다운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충만, 이 교회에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 교회를 버리고 온라인에만 머물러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 놀라운 공동체에 함께하기를 주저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함께하시기를 축복합니다.